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유월 이십이일 예, 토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한 다섯 시 한 오십 분경 됐습니다. 다섯 시 오십 분. 예, 제가 어, 그래도 좀 전에 비가 좀 떨어다 이제 좀 멈췄어요. 야, 뭐 또 헬라니까 또 비가 오네. 그러나마나 밀어붙일 겁니다. 자, 가마솥 싹 세척해 놨고요. 예, 황기 준비했습니다. 예, 국산. 예, 그리고 대추. 대추 준비했어요. 대추 양이 좀 됩니다. 아, 이 정도면 뭐. 예. 자, 마늘. 제가 직접 어, 이 밭에서 재배한 마늘. 예, 요거 소자담아, 소담아. 예, 소자 그, 그건데도 이렇게 알이 굵습니다. 예, 요거는 인삼. 아, 그리고 요거는 엄나무. 예, 엄나무도 올해 신선한, 아, 그거로 쪼갠 거 건조시킨 겁니다. 이게 완전 건조는 아니고 한 반 건조는 됐어요. 반 건조. 예, 요 감초 하나 넣고, 감초 하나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 요 닭 세 마리. 예, 요거 세 마리입니다. 요 두 마리. 예, 두 마리, 세 마리, 총 다섯 마리. 어우, 이 안에 들어가려면 모르겠어요. 최대한 닭, 어, 뱃속에도 막 집어넣고 막 집어넣어 갖고 구역구역 때려놓고 팍팍 끓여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세 마리가 들어가니까 꽉 차네. 예? 거의 찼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황기, 인삼, 마늘, 대추, 엄나무, 예, 다 뱃속에다 넣었어요. 일부. 예, 이렇게 놓고, 예, 여기다 넣습니다. 밑에도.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다 쏟아 붓겠습니다. 예, 마늘 한 그릇 됩니다. 예, 다 부어버리는 거야. 예, 팍팍 넣어 그냥. 예, 대추도 팍팍 넣어. 이제 다 넣어버려. 팍 먹어. 보약이다, 보약. 아, 저건 따로 다 집어넣겠습니다. 예. 인삼도 이렇게 막 넣는 거야. 엄나무 막 넣고, 예, 끓여봐. 자, 이렇게 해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솥단지 불 지피겠습니다. 가마솥에. 네, 아주 꼬깃꼬깃해서 차곡차곡 정리하면서 집어 꼭꼭 집어 넣었어요. 네 마리까지 들어갑니다. 네 마리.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약수물을 채울 겁니다. 예, 뻥 안 쳐요. 약수물입니다. 이렇게 물을 채웠습니다. 이제 가마솥에 불을 붙이고 붙여갖고 펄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불을 붙였습니다. 예, 뒤에 바람 방향이 좀 이래서 연기는 좀 나는데, 예, 좀 있으면 뒤로 빠질 겁니다. 아, 이 잣나무 밑에서 아까 비가 와서 파라솔 좀 쳤어요. 예.
파라솔을 걷어야지 되겠어요. 네, 아주 정상적으로 불이 잘 타고 있습니다. 예, 좀 눅눅해 갖고 장작이 예, 좀 수분기가 조금 있나 그 전보다는 덜 탑니다. 바싹 말하면 금방 불 붙을 텐데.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어휴. 자연 속에서의 가마솥 백숙. 아. 예, 이제 막 끓기 시작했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말 끓네. 야, 보약입니다, 보약 이거. 진하게 아주 그냥 끓여대겠습니다. 잘 타고 있습니다. 네, 현재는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물이 조금 줄긴 줄었는데, 예, 한 이십 분 더 끓이겠습니다. 아, 좋다. 어, 잘 탄다. 예, 이 엄나무 닭백숙, 어, 다 끓여, 어, 끓인 후에, 아, 식으면은, 에, 우리 귀한 손님, 예, 박종팔, 어, 관장님이 저희 집에 저 보러 오시기로 됐습니다. 아마도 한 열 시, 어, 삼십 분 안에 도착이 될 듯 합니다. 함께 좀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어, 좀 같이, 어, 드셨으면 좋은데, 그분은 좀 행사가 좀 있고 많이 바쁩니다. 많이 바빠요. 그래서, 어, 점심시간에 우리 구독자분과, 아, 분들과, 아, 우리 저, 어, 박종팔 형님하고 그 형수님하고, 어, 같이 추어탕집에, 아, 제 선배님, 복싱계의 그 선배님, 예, 그분이 그 추어탕집을 하는데 아주 그 맛집입니다. 그 집으로 모시기로 했습니다. 제가 과거에 그 종팔 형님이, 어, 남양주 그 별내인가, 아, 거기에서, 어, 추어탕을, 어, 저한테 좀 사주, 사주신 적이 있어요. 아, 튀김하고 아주 맛있게 잘 얻어먹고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모시기로 했습니다. 예. 에, 이따가, 어, 그 추어탕 집에 거기서, 어, 여러분들하고 소통 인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백숙은, 어, 여기서는 그 종팔 형님이 못 드시니까 제가 포장을 해 드릴 겁니다. 예, 백숙 두 마리를 포장을 해 드릴 겁니다. 아, 나머지 두 마리는, 어, 저 구독자하고 같이 먹고, 어, 또 한 분은 백숙을 못 드신대요. 예, 총 세 분 오시는데, 아, 그분은, 어, 삼겹살을, 어, 구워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놈들은 어디 갔나? 어이, 어서 와. 순돌아, 얼른 들어와. 옳지. 자, 여러분들, 어, 한, 한 시간 후에, 어, 그 유명하신 복싱계 박종팔 관장님께서, 어, 저희 집에 방문하시기로 했습니다. 지금 오시는 중이라고, 예, 연락이 왔습니다. 예, 이따가 오시면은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순돌이 어딨니? 정심아, 이리 나와. 빨리 나와. 순돌아, 뭐해, 이리 와. 타룽아, 같이 놀아줘 좀. 귀찮아? <laughs> 귀찮나? 자식. 이리 와, 정심이. 아, 현재는 지금 비가 안 오고 있습니다. 딱 좋아요. 어, 근데 이따가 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는데, 아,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에, 모처럼, 어, 저희 집에 방문하시는 분인데, 아, 정말 오늘 기분 좋습니다. 아, 전국적으로 많은 행사에도 불구하고, 어, 바쁘신데도, 어, 이렇게 동생을 한번 또 찾아, 어, 보겠다고 그리고 오시, 오시는 겁니다. 저한테는 얼마나 영광입니까? 예. 아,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이, 어, 아이들을, 어, 많이 못, 못 볼 것 같은, 어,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조금, 어, 미리, 어, 그 형님 오시기 전에 이렇게 촬영을 해 드리는 겁니다. 같이 좀, 어, 닭백숙을 지금 다 끓여놨어요, 제가. 예, 아주 푹 삶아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앉아서 먹든지, 어, 뭐 잣나무 그늘에서 먹어도 되는데, 어, 좀 뭐랄까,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어, 차림새가 좀, 식단 차림새가 좀, 어, 좀 조금 소홀한 것 같아서, 어, 추어탕 식당에 가서, 어, 먹기로 했습니다. 예, 그리고 거기서, 어, 식사 후에 다시 이곳으로 와서 구독자분들하고 다시 와갖고 백숙을, 어, 먹도록 할 겁니다.
먼 데서 오셔요. 어, 저기 충남 태안, 아, 충남 태안에서 오시고, 어, 그리고 또 평택에서 또, 어, 한 분 오시고, 어, 그리고, 어, 또 영월 쪽에서, 어, 한 분이 오십니다. 이리 나와, 타롱아. 이리 와. 타롱이가 서서히 이제 털갈이를 하는구나. 어? 골통. <laughs> 타롱아, 이리 와. 이리 와. 자, 이제 집에 들어갈 거야. 들어가. 들어가, 집에. 들어가. 정신이 또 글로 들어가지. 자, 여러분, 어, 추어탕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구독자 한 분께서 충남 태안에서 오신데 거의 다 도착이 됐다고 합니다. 네, 들어오시네요. 저기 들어오네. 들어오십니다. 아, 또 멈췄던 비가 또 내리네요. 아, 정말 날씨가 도움을 안 주네. 도움을 안 줘. 응? 왜 멈춰? 거기 안 되는데. 들어오세요. 예? 예, 또 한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예, 두 분이 들어오셨어요. 두 분이. 한 분은, 어, 다른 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예, 드디어, 어, 종팔 형님이 들어오십니다. 우리 박종팔 관장님께서, 예, 들어오십니다. 예, 이리로 들어오세요.
어, 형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야, 이거 하늘에 살고 있네.
예.
어?
<laughs> 예. 아유, 반갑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님.
아니, 진짜 좋은 데 사네.
<laughs> 아이고, 참.
어?
아유, 괜찮죠?
예, 아니, 진짜 하늘에 살고 있어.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예, 우리 구독자, 구독자분들.
아, 그래요?
<laughs> 악상만 하셔.
아, 예.
카메라 보일까봐. 아이고, 참.
아, 그래요? 그래, 인사하는 거야. 뭐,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어.
아, 아무튼 형님 진짜 고맙습니다.
그래, 그래.
예?
어, 자, 진짜 좋은 데 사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어이, 자네가 누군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자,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예. 잠시만요.
어.
잠시만 계시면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아, 자네, 자네가 들으려고?
아니 줘.
예, 예.
어.
아유, 형님.
어이, 자.
예, 예. <laughs> 자, 됐고, 이거 한번 해요, 형님. 뭐, 이거.
나
자.
됐습니다.
나하고 형님 하나 찍어서 보내줘.
알겠습니다. 어, 됐어요.
오늘 또 이렇게 뵙네요. 반가워요.
그래 말이에요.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선배님입니다. 예, <laughs> 제천 레토 가마솥 추어탕. 예. 어, 됐어요. 네, 우리 종팔 형님하고 여기 추어탕 맛집, 아, 여기를 방문했습니다. 전에 그 남양주에서 제가 한번 어, 맛있게 얻어 먹어갖고 제가 일로 모셨어요. 예, 우리 어, 박 관장님께서 어, 참 이거 좋아하시고, 그래서 오늘 저를 찾아, 찾아주셔갖고 너무 감사해서 어, 이제 식당에서 간단하게 촬영하겠습니다. 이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사십 대 후반, 예, 다 아실 겁니다. 예, 모르면 간첩이죠. 예, 더블유비에이, 더블유비에이, World Boxing Association, 예, 세계 복싱 협회, 거기 슈퍼 미들급 챔피언, 예, 그 출신입니다. 아, 제가 아주 굉장히 영광이에요. 이, 이, 이 분을 함께하고 있다는 게. 예, 여러분들 하여튼, 예, 우리 형님 오늘 맛있게 잘 드시게끔 하고, 어, 그리고 형수님 그 백숙 맛있게 드세요.
아, 네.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